개인적으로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긴 해요. 그 이제 해보지 않았던 뭐 상투라든지 가시라든지 그런 한복들 입어보는 거에서 이제 조금 덥기도 했고 그런 점에서 힘든 점은 있었는데 그래도 처음 이제 해보는 경험이라서 너무 새로웠고, 그리고 이제 연기 같은 부분에서는 이제 억양이라든지 그런 어떤 행동이라든지 그런 게 좀 어려운 점이 있긴 했는데 어 이제 감독님이랑 작가님이랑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점점 편해졌던 것 같아요.
어. 네. 음.
네.
어, 아무래도 여름에 또 이 사극 복장은 화장실 가는 것도 또 곤란할 수 있을 거란 생각도 들어요.
네. 근데 이제 한복을 입으면 그 바지 쪽은 안 보여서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예.
네, 그렇게 요즘은 편하게 나왔더라고요.
오.
그래서 화장실은 편하게 갔던 걸로 <laughs> 기억합니다.
와. <laughs> 아유, 그렇다면 다행이에요.
네.
누난 또 그런 게 걱정된다. 어. 자, 죄송합니다. 너무 제 개인적인 질문을. 예.
어, 일단 율과 원득이는 뭐 캐릭터는 정말 다르지만 결국엔 같은 인물이기 때문에 어, 원득이를 연기할 때 그렇게 율에서 벗어나게 연기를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어, 이제 그 궁, 궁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 상황들, 그리고 송주현 마을에 있는 사람들, 그 상황이 자연스럽게 율과 원득이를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어. 어.
네.
근데 우리 경수 씨는 아스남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거 연기를 어떻게 했냐는 거야.
그게
나는 너무 궁금해갖고.
그 상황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율 왕세자의 모습으로 이제 송주현이라는 마을에 내려가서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한테도 똑같이 행동을 하니까, 명령을 하고 그런 식으로 똑같이 행동을 하니까 그 동네 주민분들이 쓰잘데기 없다고, 예, 많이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어, 네. 아, 그래서.
네.
네, 어, 뭐 아까 뭐 낫을 이용해서 풀을 베는 장면이나 너무 다, 어, 정말 명장면이 하나하나 아닐 수가 없어서 더욱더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laughs>
네, 또 다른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개월간 진짜 너무 재밌게 촬영한 것 같습니다. 백일의 낭군님이 이제 다음 주에 방송을 시작하는데요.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수 씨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조성하.